다음 이제 루시드랑 테슬라 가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루시드는 제가 딱 설명을 딱 드릴게요. 제대로 머릿속에 넣으시면 됩니다. 루시드는 제가 여러분 이 점 육 불에서 추천했던 주식입니다. 이 점 육 불입니다. 여기입니다. 제 평가가 이 점 육 불이고 손절가 이 점 사팔 불에 드렸습니다. 이 점 육 불이 여기고 날봉입니다. 현재 이 점 사팔 불에 손절가를 드렸습니다. 이때입니다. 제 영상 찾아보면 나옵니다. 제가 루시드가 지금 이게 네 번째인데 여기 손절가 드리고 좀 더 길게 오면은 이 점 이구 불이라고 딱딱 보라선 딱 보이죠? 두 개 드렸어요. 근데 저도 이 점 육 불에 매수가 들어갔습니다. 현재 수익을요, 저번 주에 들어갔나? 그래서 현재 수익을 십칠 퍼센트째 보고 있습니다. 그냥 존나 수익이에요. 그냥 존나 수익입니다. 그냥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수익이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가 없어요, 일단은. 하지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 있습니다. 뭐냐, 얘도 보시면은 이건 divergence 매매를 한 겁니다. 저점이 내려가고 divergence 알에스아이가 올라가는 그런 divergence 중첩과 히든 강세와 일반 강세, 이런 divergence를 보고 매매를 한 건데, 얘가 중요한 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삼 불 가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고요. 요 라인 살짝 넘어온 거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지금 뭐 이 루시드를 모르는 사람들은 보시면, 자, 제가 이 볼게요. 루시드의 종토방을 가시면은요, 보통 볼까요? 몇, 얼마인지? 마이너스 팔십사 퍼센트예요. 대부분 엄청 위에 있어요, 물린 사람들이. 그리고 토론 가면은 와, 진짜 오늘부터 설렌, 뭐 설렌다 이런 말 있고 이러는데 정말 불쌍합니다. 너무 좀 불쌍하고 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, 얘는 역헤드앤숄더가 완벽하게 완벽하게 떠줘야 됩니다. 완벽하게. 그러면 삼 점 칠 불, 사 불 정도가 저항이라서 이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. 떨어지는 그림. 그 이때 또 떨어질 때 또 개미들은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겠지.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풀백이 나면서 이 retest, 삼 불의 retest가 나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삼 점 칠 불의 돌파가 나온다면 이때부터는 저는 어느 정도 홀딩이 가능하다고 봅니다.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얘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홀딩이 가능할 거다, 장투로 라는 것인데, 자, 전기차에서 했던 이 프로테라 맞나요? 이런 것처럼 상장 폐지가 날 수도 있죠. 모르죠. 이건 몰라요. 모르기 때문에 손절가 꼭 잡으셔라. 어떤 손절가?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점 사팔 불과 이 점 이구 불입니다. 저는 이미 이 점 오 불, 이 점 육 불에 추천이 다 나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실 매매 추천을 안 해요. 저 지인도 오늘 저한테 루시드 형이 사라고 해서 여기서 매수했는데 오늘 또 사도 되냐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, 오늘은 아닐걸? 오늘은 사면 안 될걸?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그냥 답답하죠. 사야 될 때 한번 팍 사야 돼요. 조금 조금 사가는 게 아니라. 왜냐면 얘는 이거 못 넘으면은요, 답 없어요. 이거는, 이건 저는 무조건 역헤드앤숄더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. 역헤드앤숄더 안 뜨면 좀 팔 거예요. 그냥 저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저는 일단 평단가 여기기 때문에 손절이 나더라도 몇 프로 나지도 않아요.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말이 다르다는 거지. 어쨌든 간에 루시드는 무조건 간다가 아닙니다. 역헤드앤숄더가 떠야 되고 삼 점 칠 불과 사 불 사이를 한번 찍어준 상태로 다시 내려왔다가 가주면서 완벽한 역헤드가 떠야 된다는 겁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자, 루시드 이해 갔다 바로 팔 번을 눌러주세요. 팔 번.